자, 이거는 엄마한테 선물 받은 키캣인데 여기서 뭐가 나오는지 볼까요?
아마 가방이 나올 것 같아.
가방이 나올 것 같아? 볼까? 뭐 나오나? 자, 어디로 여는 건가? 아, 여기 조그마한 테이프가 있네.
내가 가위를.
아니야, 이거 잘 뜯으면 뜯어질 거야. 그걸로 따야겠다. 고맙습니다.
응.
자, 여기를 살짝 따고, 자, 열면, 열었어.
와.
뭐가 나올까? 짠, 짜잔.
카메라.
무엇일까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인가?
나
짠,
오.
카메라처럼 보였어.
짜잔.
카메라 같은데? 필름 카메라인가?
짠, 짜잔.
와우, 방수 카메라인가?
오, 진짜 방수 그게 하우징이 들어있네. 오, 깜찍하네. 자, 카메라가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설명서.
설명서,
이건 뭐지?
필름
필름.
35mm 컬러 프린트 필름인데 professional quality, 감도 200에 8장을 찍을 수 있는 필름이네. Bright Richer Color. 제조사가 어딜까? 제조사가 어딘지는 안 써있나? 고 요거 필름 한번 열어볼까?
응. 보자.
짠, 짜잔. 오, 필름이 아주 깜찍한데?
와.
이거는 인쇄는 아니고 이거는 스티커를 붙였나 보다, 여기다가. 이게 이거 행사용으로 만든 거라서 행사 스티커를 붙였나 보다. 이게 키캣이고,
이거 스티커네?
스티커네? 그렇구나. 스티커.
김은열이가 좋아하고.
자, Have a break. 사용 설명서는 여기 잠기는 걸 요걸 열면, 요걸 여는 건가 보다. 요걸 열면 짠 짜잔 이렇게 해서 하우징을 살짝 열면 안을 볼 수가 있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뒤, 앞, 그치?
응.
위, 옆, 바닥.
저번에 핑크색 카메라, 필름 카메라도 이 위에 무슨 돌리는 게 있었는데,
맞아. 필름 이거 감아줘야 되니까. 이게 그때 우리 던킨도너츠 카메라 받았었지?
어.
오, 그래. 이렇게 돼 있고, 레버는 쫙 돌려서 잡아 빼면 되는데, 역시 막 만듦새가 좋거나 그렇지는 않다, 그치?
이거 이렇게 해볼까?
일단 뺄 때는 쭉 저 빼면은 빠지고, 오케이, 필름 뺄 때는 빼면 되고, 응.
이거 가져도 돼? 안녕아.
오케이, 이렇게 돼 있는 키캣 프로모션용 카메라
이거 가져도 된대. 팝이.
네요.
팝이지.